그때 모두의 입을 다물게 하고 모두의 시선을 고정시킨 일이 벌어졌다. 그동안 줄타기 곡예사가 줄타는 일을 시작한 것이다. 그는 작은 문에서 나와 줄 위를 걸어가고 있었다. 그 줄은 두 개의 탑 사이에 연결되어서 대중들과 시장 광장 위로 걸쳐져 있었다. 그가 중간 지점에 막 도달했을 때 작은 문이 또다시 열리며 광대처럼 화려한 옷을 입은 자가 갑자기 나타나더니 빠른 걸음으로 곡예사를 따라잡았다. 앞으로 가, 절름발이야! 라고 무시무시한 목소리로 외쳤다. 앞으로 가라고, 이 게으름뱅이, 훼방꾼, 낯짝 파리한 놈아. 안 그러면 내 뒤꿈치로 너를 간지려 줄 테다. 도대체 탑들 사이에서 뭘 하고 있는 거냐? 네 놈은 탑 속에 있어야 돼. 거기에 갇혀야 돼. 네 놈은 너보다 잘난 인간이 가는 길을 막고 있잖아. 이렇게 말하면서 그는 점점 더 가까이 다가왔다. 그러나 그가 곡예사를 한 걸음 앞까지 따라잡았을 때 모두의 입을 다물게 하고 모두의 시선을 고정시킨 끔찍한 일이 벌어졌다. 그가 악마처럼 외치며 앞에 있는 곡예사를 뛰어넘은 것이다. 곡예사가 경쟁자의 이런 승리를 보았을 때 그는 허둥대다가 줄을 헛디뎠다. 그는 장대를 놓치며 떨어졌다. 손발을 허우적거리며 장대보다 먼저 말이다. 시장 광장과 사람들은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처럼 대혼란에 휩싸였다. 특히 곡예사의 육체가 떨어진 곳에 있던 사람들은 우왕좌왕하며 뿔뿔이 흩어졌다. 그러나 차라투스트라는 그대로 가만히 있었다. 곡예사의 몸은 그의 가까이에 떨어졌고 치명적인 부상을 입고 골절되었으나 용케도 죽지는 않았다. 잠시 후 다친 곡예사의 의식이 돌아왔고 그는 자신의 옆에서 짜라투스트라가 무릎을 꿇은 채 있는 것을 보았다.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마침내 그는 물었다. 나는 오래전부터 악마가 내 다리를 걸어 넘어뜨릴 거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지금 나를 지옥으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그를 막고 있는 중인가요? 벗이여 맹세하건대 라고 짜라투스트라는 대답했다. 그대가 말한 모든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오. 악마도 없고 지옥도 없소. 그대의 영혼은 육체보다도 먼저 죽을 것이오. 그러니 더 이상 두려움도 없을 것이오. 남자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그를 올려다보았다. 그 말이 진실이라면. 그는 그런 다음 말했다. 내가 죽을 때 나는 아무것도 남기지 않는군요. 매질과 굶주림으로 춤을 배워야 했던 동물과 꼭 같군요.
그렇지는 않네. 짜라투스트라는 말했다. 그대는 위험을 그대의 소명으로 삼았네. 그것은 경멸할 만한 것이 아니야. 지금 그대는 그대의 소명을 다하다 죽는 것이네. 그러니 나는 그대를 내 손으로 묻어주려 하네. 짜라투스트라가 이렇게 말했을 때 죽어가는 남자는 더 이상 대답하지 못했다. 다만 약간의 손짓을 했을 뿐이다. 마치 짜라투스트라의 손을 잡아 감사의 표시를 하려는 듯이. 그러는 동안 저녁이 되었고 시장 광장은 어둠에 묻혔다. 호기심과 공포도 활기를 잃어 사람들은 흩어졌다. 그러나 짜라투스트라는 죽은 자 옆에 앉아 깊은 생각에 빠져 시간 가는 줄 몰랐다. 마침내 밤이 되자 차가운 바람이 이 고독한 자에게 불어왔다. 그러자 짜라투스트라는 일어서며 속으로 이렇게 말했다. 진실로 나 짜라투스트라는 오늘 멋진 것을 낚았구나. 사람이 아니라 시체를 낚았어. 인간 존재라는 건 오묘하고 더욱이 아무 의미가 없구나. 인간이 고작 광대 때문에 죽을 수도 있다니 말이야. 난 인간들에게 존재의 의미를 가르쳐주고 싶다. 그것은 초인이고 어두운 먹구름 인간에게서 뿜어져 나오는 번개다. 그러나 난 여전히 그들과 멀리 떨어져 있고 나의 의미는 그들의 마음에 닿지 않는다. 인간들에게 나는 여전히 바보와 시체 사이에 있는 교차점일 뿐이다. 밤은 어둡고 짜라투스트라의 길도 어둡구나. 자, 차갑게 식고 뻣뻣해진 벗이여. 내가 그대를 내 손으로 묻어줄 장소로 짊어지고 가겠노라. 짜라투스트라는 속으로 이렇게 말하면서 등에 시체를 짊어지고 길을 떠났다. 그가 채 백걸음도 가지 못했을 때 슬그머니 다가와 그의 귀에 속삭인 자가 있었으니 보라, 그는 바로 탑의 광대였던 것이다. 이 마을에서 떠나라, 짜라투스트라여. 그는 말했다. 너무도 많은 이들이 당신을 싫어한다. 선하고 정의로운 자들도 당신을 싫어하여 적이요 경멸자라고 부른다. 진정한 믿음을 가진 신실한 자들도 당신을 싫어하여 위험한 자라고 부른다. 그들이 당신을 비웃은 것이 당신에겐 그나마 다행이다. 실제로 당신은 광대처럼 말하기도 했다. 당신이 이 죽은 개와 함께 있는 것을 다행으로 알라. 스스로를 수치스럽게 하여 당신은 오늘 스스로를 구할 수 있었던 것이다. 이 마을을 떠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내일 너를 뛰어넘어 주겠다. 이 산자가 죽은 네 놈을 말이야.
그는 그렇게 말하고 사라졌다. 그러나 짜라투스트라는 어두운 밤길을 계속 걸을 뿐이었다. 마을 입구에서 무덤지기들이 그에게 다가와 말을 걸었다. 그들이 횃불을 얼굴에 비추고 짜라투스트라임을 알아보자 그를 매우 조롱했다. 짜라투스트라가 죽은 개를 짊어지고 있구나. 짜라투스트라가 직접 무덤을 판다니 아주 잘 됐어. 이 구운 고깃덩이를 파묻기에는 우리 손은 너무 깨끗하거든. 짜라투스트라가 악마에게서 고기 한 점을 훔쳐먹고 싶은 건가? 그렇다면 행운을 빌겠어. 왕성한 식욕이야. 근데 악마가 짜라투스트라보다 훔치는 솜씨가 더 좋다면 어쩌지? 저들 둘 다를 훔쳐서 먹어치울 텐데. 그들은 이마를 맞대고 웃으며 말했다. 짜라투스트라는 아무 말 없이 그의 길을 갔다. 그가 숲과 늪을 지나 두 시간 동안 걸었을 때 매우 굶주린 늑대들이 울부짖는 소리를 들었고 그도 배고픔을 느꼈다. 그래서 그는 불이 켜진 외딴 집 앞에 멈추었다. 굶주림이 나를 덮치는구나 라고 짜라투스트라는 말했다. 마치 강도처럼 배고픔이 나를 덮치고 있어. 이 숲과 늪에서, 이 짙은 어둠 속에서. 배고픔이란 놈은 나를 놀래키는 분위기를 갖고 있구나. 보통은 식사 시간이 지나서야 오기 마련인데 오늘은 전혀 오지 않았으니 말이야. 이놈은 하루 종일 어디에 있었던 걸까? 그러면서 짜라투스트라는 문을 두드렸다. 한 노인이 나왔다. 그는 등불을 들고 서서 물었다. 누가 얘까지 와서 나의 선잠을 깨우는가? 산자 하나와 죽은 자 하나입니다. 짜라투스트라가 말했다. 먹을 음식과 마실 것을 좀 주십시오. 하루 종일 먹는 것조차 잊었답니다. 현자들이 말하길 배고픈 자에게 음식을 준 자는 그 영혼에 활기가 넘친다 하지 않았습니까? 노인은 잠시 들어갔다 되돌아와 짜라투스트라에게 빵과 와인을 내주었다. 이곳은 배고픈 자들에게는 안 좋은 곳이라오. 그는 말했다. 그러기에 내가 여기 살고 있는 것이지. 동물들과 인간들은 은둔자인 나에게 온다오. 당신의 벗에게 먹고 마시라고 해보시오. 이자는 당신보다 더 지쳐있군. 짜라투스트라는 대답했다. 내 벗은 죽었습니다. 권할 수가 없답니다. 그건 내 알 바 아니오. 라고 노인이 침울하게 말했다. 내 집 문을 두드린 사람은 누구나 내가 주는 음식을 받아가야 하오. 드시오. 그리고 잘 가시오.
그 후에 짜라투스트라는 두 시간을 더 걸었는데 길에 의지했고 별빛에 의지했다. 그는 밤에 밖에서 걷는 게 익숙했고 잠자는 만물의 얼굴을 바라보는 것을 좋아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아침이 밝아오자 짜라투스트라는 자신이 깊은 산중에 있고 길은 사라지고 없다는 것을 알았다. 그러자 그는 자신의 머리 근처에 있는 속이 빈 나무 속에 죽은 자를 내려놓았다. 늑대로부터 그를 보호하고 싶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자신도 이끼로 뒤덮인 땅에 누웠다. 그리고 곧바로 잠들었는데 육신은 지쳤지만 영혼은 평온했다. 짜라투스트라는 오랫동안 잤다. 새벽이 지나갔고 아침도 훌쩍 지나갔다. 마침내 그는 눈을 떴다. 짜라투스트라는 놀란 채로 숲과 숲의 정적을 응시했고 놀란 채로 자신을 주시했다. 그리고는 재빨리 일어났다. 갑자기 육지를 발견한 선원처럼 말이다. 그리고 크게 기뻐했다. 새로운 진실을 보았기 때문이다. 그런 다음 속으로 말했다. 한 줄기 빛이 나에게 비추고 있어. 나는 길벗이 필요한 거야. 살아있는 길벗 말이야. 내가 가고자 하는 곳마다 업고 다녀야 하는 죽은 벗이나 시체가 아니야. 나를 따를 살아있는 벗이 필요해. 그들은 스스로 따르기를 원하는 자들이니까. 내가 가고자 하는 곳으로 가고 싶어 하는 자들이니까. 한 줄기 빛이 나에게 비추고 있어. 나 짜라투스트라는 이제 대중들이 아니라 길벗들에게 연설을 할 것이다. 짜라투스트라는 가축지기나 가축을 치는 개가 되지는 않을 것이다. 가축대에서 많은 이들을 꾀어내기 위해 내가 여기 왔도다. 대중과 가축대는 나에게 분노할 것이다. 가축지기들은 나 짜라투스트라를 강도라 부를 것이다. 나는 가축지기라고 말하지만 저들은 스스로를 선하고 정의로운 자들이라 칭하고 있다. 나는 가축지기라고 말하지만 저들은 스스로를 진실한 믿음을 가진 신실한 자들이라 칭하고 있다. 저 선하고 정의로운 자들을 보라. 저들은 누구를 가장 증오하는가? 바로 가치의 목록을 박살내는 자이다. 그는 파괴하는 자요, 법을 어기는 자다. 그러나 바로 그러한 자가 창조자이다. 온갖 믿음에 신실한 자들을 보라. 그들은 누구를 가장 증오하는가? 바로 가치의 목록을 박살내는 자다. 그는 파괴하는 자요, 법을 어기는 자다. 그러나 바로 그러한 자가 창조자이다.
창조자는 길벗을 구하는 것이지 시체나 가축대나 신자들을 구하는 것이 아니다. 창조자는 새로운 목록에 새로운 가치를 새겨 넣어 함께 창조할 자를 구하는 것이다. 창조자는 함께 동행하고 함께 수확할 자를 구한다. 그에게 만물은 수확하기에 적당히 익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는 백 개의 낫이 부족하여 옥수수 나다를 손으로 쥐어뜯으며 괴로워하고 있다. 창조자는 길벗들을 구한다. 이를테면 자신의 낫을 어떻게 갈아야 하는지를 아는 자들을 말이다. 그들은 파괴자로 불릴 것이며 선악을 경멸하는 자들로 불릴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수확하는 자들이고 크게 기뻐하는 자들이다. 나 차라투스트라는 함께 창조할 자를, 함께 수확할 자를, 그리고 함께 기뻐할 자를 구한다. 도대체 그가 가축대, 가축지기, 시체와 무슨 관련이 있단 말인가? 그대, 나의 첫 번째 길벗이여, 잘 있게. 나는 자네를 이 속이 빈 나무에 잘 묻어두었네. 나는 자네를 늑대로부터 잘 숨겼네. 나는 자네를 떠날 것이네. 떠날 시간이 된 거야. 새벽과 새벽 사이에 새로운 진실이 나에게 다가왔거든. 나는 가축지기나 무덤지기가 되지는 않을 것이야. 나는 다시는 대중들에게 연설하지 않을 걸세. 죽은 자와 말하는 것도 이번이 마지막이라네. 나는 함께 창조하고 함께 수확하고 함께 기뻐하는 자들과 길벗을 할 거라네. 나는 그들에게 무지개를 보여줄 것이고 초인으로 가는 계단을 보여줄 것이네. 나는 홀로 있는 은둔자에게 그리고 한 쌍의 은둔자들에게 노래를 불러줄 것이네. 나는 이전에는 들어본 적이 없는 것을 들을 준비가 된 자들의 심장을 나의 행복감으로 가득 차게 만들어줄 것이네. 나는 나의 목표를 향해 나아갈 것이고 나의 길을 갈 것이네. 나는 머뭇거리는 자들과 게으른 자들을 뛰어넘을 것이네. 그리하여 나의 나아가기가 저들의 내려가기가 될 것이네. 짜라투스트라는 정오의 태양이 빛날 때 이렇게 속으로 말했다. 그때 그의 머리 위에서 새의 날카로운 울음소리가 들리자 그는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하늘을 바라보았다. 보라, 독수리 한 마리가 뱀 한 마리를 매단 채로 큰 원을 그리며 허공을 쓸며 날고 있었다. 뱀은 사냥감이 아닌 동무처럼 보였다. 뱀이 독수리의 목에 감겨 있었기 때문이다. 이건 내 동물들이군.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하며 속으로 기뻐했다.
태양 아래 가장 자부심 있는 동물과 태양 아래 가장 지혜로운 동물, 저들은 무언가를 살피러 나온 것이다. 저들은 나 짜라투스트라가 여전히 살아있는지를 알고 싶었구나. 내가 실제로 살아있는 건가? 난 동물들 사이에서보다는 인간들 사이에서가 더 위험하다는 것을 알았다. 나 짜라투스트라는 위험한 길을 따를 것이다. 나의 동물들이 나를 잘 인도해 주기를. 짜라투스트라가 이렇게 말했을 때 그는 숲에서 성인이 한 말을 떠올리고는 한숨을 쉬며 속으로 이렇게 말했다. 내가 현명해질 수 있기를, 나의 뱀처럼 나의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현명해질 수 있기를. 그러나 나는 불가능한 것을 바라고 있구나. 그렇다면 나는 나의 자부심이 나의 지혜와 언제나 함께하기를 바래야겠다. 그러다 언젠가 만약 나의 지혜가 나를 버려야 하는 날이 온다면, 아, 그것은 언제나 날아가려고만 하기 때문에, 그러면 나의 자부심도 나의 어리석음과 함께 날아가기를. 이렇게 짜라투스트라의 내려가기는 시작되었다.